추추겜 안녕하세요. 추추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랜만에 디아블로투와 쓰리를 해보고 디아블로포의 재미는 뭘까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추추겜 먼저 디아블로투부터 이야기해볼게요. 영상에 나오는 핀들런, 디아블로투를 해본 사람이라면 안 해본 사람이 없을 거예요. 이런저런 런 파밍해서 뭐하죠? 영상처럼 runeword 템도 만들고 좀 더 좋은 유니크로 기변하기도 해요. 파밍 시 아이템이 쏟아지는 건 아니지만 득템의 기쁨이 정말 크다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디아쓰리 파밍은 어떨까요? 멀리 가지 않고 마을 안 균열만 입장해도 신나게 파밍할 수 있어요. 그 중에서도 디아포와 비교해 좋은 점은 이렇게 이동기를 마음껏 사용해 빠른 이동과 함께 국수가락 같은 시원시원한 multi-shot을 날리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 내가 hack and slash 게임을 하는구나. 그리고 막힘없이 쭉쭉 플레이가 가능해 스트레스가 풀리는 기분이 들기도 했어요. 그렇다면 디아블로투의 이동기는 어떨까요? 수수께끼 갑옷의 텔레포트로 필요없는 잡몹은 무시하고 파밍 지역으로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얼마나 편리한가요? 다시 디아쓰리로 넘어와서 파밍 시 아이템 드랍에 대해 볼게요. 디아블로쓰리에선 죽음의 숨결이라는 핵심적인 재료가 있지만 디아블로포에서 느끼는 날가죽 부족보다 굉장히 쉽게 수급할 수 있어서 어떤 재료든 파밍 시간 대비 부족함이 없다 할 수 있어요. 영상에서 보듯 정예 몬스터들이 죽음의 숨결을 확정 드랍하고 그 외 인챈트에 필요한 재료들도 장비 분해나 현상금 상자를 통해 부족하지 않을 만큼 얻을 수 있어요. 여기서 의문이 들어요. 왜 요즘 디아포는 디아쓰리 따라가면서 던전에서 이동기도 느리고 파밍 시간도 지루할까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캐릭터 밸런스를 전혀 못 맞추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디아블로쓰리 어느 직업으로 해도 디아쓰리 최고 난이도라는 고행 십육 단을 어렵지 않게 진입할 수 있고 재미있게 플레이가 가능한 반면에 현재 디아포는 혼령사 제외 고행사단 진입을 힘들어하는 분들도 꽤나 많다는 걸 커뮤니티 사이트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도대체 왜 시원한 hack and slash 장르였던 디아블로 시리즈가 사 편에선 이렇게 어정쩡한지, 그리고 이렇게 놔두는 개발자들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다시 디아투 얘기를 또 할게요. 이곳은 구덩이 이 층이에요. 디아블로투 세계관에서 스물넷 팔십칠로 마지막 룬인 조드룬까지 나오는 그런 지역들 중에 하나인데 사람들이 팔십칠 지역만 파밍하러 다니나? 그렇게 보면 그건 아니라는 말이죠. 저렙 지역에서 얻어야 하는 보석도 있고 저렙 지역에서 잘 나오는 룬도 있어서 거의 모든 지역을 파밍처로 만들어 놓고 버리는 맵이 없다는 느낌이 들어요. 반면 오픈 월드라는 디아블로포는 굳이 오픈 월드일 필요가 있을까 싶게 버려지는 맵이 너무 넓은 것 같은데요. 지옥물결이 아니면 open world map은 안 가고 속삭임 보상마저 던전 탐험으로 하니 반쪽짜리도 안 되는 오픈 월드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디아투와 쓰리의 장점을 알고 있을 텐데 왜 답답한 게임으로 만드는지, 시리즈의 팬이라면 실망을 안 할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게 아쉽게 느껴질 때가 많아요. 빠른 레벨업과 최고 장비를 얻으려는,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게 시리즈의 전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직 부족한 점이 느껴지는 것 같은 디아블로포는 분발해주길 바래요. 오픈 월드에서도 확실한 파밍처와 디아투처럼 스물렙을 적용하면 좋겠어요. 버려지는 지역이 없게 말이에요. 그리고 대단하지도 않은 우버템을 적당히 얻을 수 있게 바꿔줬음해요. 디아투의 유니크로 비교하면 한 시간, 두 시간 파밍했을 때 어느 정도의 유니크가 나오지만 착용한 유니크보다 좋은 걸 먹으려면 어느 정도 노력을 해야 하는 이 얘긴 디아쓰리도 마찬가지니까 디아포 고유를 전설만큼, 우버를 고유만큼 드랍되게 해도 전혀 아플 게 없어 보여요. 아쉬운 점은 이 정도만 얘기하고 각 타이틀의 장점을 비교해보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파밍의 재미는 투가 제일 좋았고 렙업과 사냥은 쓰리가 제일 좋았어요. 던전에서의 클리어 시간 역시 빠른 이동기 덕분에 쓰리가 제일 좋고 디아투와 쓰리에 비해 디아포는 어정쩡한 게 파밍 요소가 불편하고 데미지 관련 너프만 너무 해와서 시원시원한 사냥의 맛도 많이 죽었어요. 그렇다면 전작들 대비 디아포의 장점은 어떤 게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디아투는 레저렉션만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천삼백오십 시간을 하고 디아쓰리도 피씨 콘솔 합쳐 삼천 시간을 넘게 즐기면서 게임으로 스트레스를 푼다는 느낌도 받고 플레이 한 시간이 아깝지 않을 만큼 좋은 작품들이라고 생각해요. 단 디아쓰리의 치명적 단점이 있는데 그건 바로 수면, 수면블로, 수면블로라고 불리는 운명이에요. 정확히 말하자면 파밍처와 스킬 쓸 때 긴박함이 없어서 매번 같은 균열 뺑뺑 돌고 순삭시키는 지역만 도는 지루함, 그에 따른 나른함이 잠을 불러온다고 할 수 있어요. 물론 최고 세팅이 되었을 때 수면제가 되어버리는 거고 육성 단계에선 나쁘지 않다는 의견이에요. 그에 비해 디아포는 육성 단계에서 수면제가 오고 최고 세팅으로 가는 게 더 재밌어지는 디아투와 비슷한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 말하자면 디아투와 쓰리 대비 디아포의 재미는 그 중간 어디쯤? 스킬이 여러 개고 정복자 노드가 많아도 사용하는 스킬만 쓰는 방식이 버려지게 적어도 핵심 기술 모든 빌드가 어렵지 않게 고난도에 진입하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선택의 폭을 만들어줬으면 하는 게 현재 디아포에 바라는 점이에요. 그저 개인적인 생각이며 그렇다고 디아포가 재미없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디아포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댓글로 소통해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구독 추, 댓글 추추, 좋아요는 추추추, 추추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won't survive that!
I could get accustomed to that.